모니터 받침대가 주문이 들어와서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상한 데 없는지 확인하고 조립을 해줄 거예요. 이거는 장갑을 안 끼고 때리면 나중에 제 손가락이 되게 아프더라고요. 제대로 때렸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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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제대로 때렸어요. 아, 한 번도 이런 적이 없, 이렇게 제대로 때린 적이 없었는데. 하실 때 <laughs> 조심해야 돼. 나 저 영상으로 이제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평소보다 더 좀 과격하게 했거든요. 아, 그랬더니 지금 너무 아프네. 아, 이 손가락 못 움직일 것 같은데 이러다가 부러진 거 아니겠죠? 부어오르는데 지금. 아, 어떡해. 큰일 났다. 그래도 저는 베테랑이기 때문에 주문 들어온 거는 해결하고 아파해야 해요. 어, 지금 이제 어린이날이잖아요, 내일. 그래서 연휴가 있는 주는 택배가 더 바쁘대요. 그리고 심지어 연초에는 택배가, 월 초에는 택배가 더 많아서 기사님도 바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뭐지? 조금이라도 늦게 드리면 더 늦게 갈 수가 있어서 택배가. 그래서 기사님이 오늘 뭐 바쁘셔서 점심쯤 오신다고 해가지고 점심때까지 택배를 포장까지 완료를 해놔야 돼서 지금 이거를 아파할 시간이 없어요. 아, 근데 되게 아프네. 아파할 시간은 없지만 <laughs> 너무 아프다. 한 번도 이렇게 제대로 때려본 적이 없는데, 아, 이거 녹화가 됐을라나? 어, 나 울 거야. 남자친구 보여주면서 울어야겠다. 이게 철가루가 여기 다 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그걸 또 다 떼줘야 돼요. 제가 안 떼주면 이제 고객님 댁에 도착해서까지 철가루가 붙어있을 텐데 그러면 이제 놀라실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기분도 나쁘고.
이제는 조심하려고 지금 때리면서 되게 신경 쓰고 있어. 아, 너무 아프네. 아. 그래도 다행히 움직여지는 거 보니까 심하게 다친 건 아닌가 봐요. 이거 개인 사업자는 산재 안 되나? <laughs> 일하다 다친 건데 산재 안 되나? 아까보다 세기가, 세기랑 빠르기가 느려진 거 보이세요? 아까 진짜 근데 이게 딱 처음 거 만들 때는 힘이 가장 넘쳐요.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잘 때렸는데 이제 장갑까지 빼고 찍고 난리 났네. 이게 망치질을 하다 보면 여기가 되게 아프더라고요. 여기가. 이쪽 손가락이 아프고 뼈가 튀어나오고 막 그래요. 지금 손가락 제 거 보이세요? 여기 지금 피멍 든 건지 피가 묻... 안에서 피가 곪고, 어, 피도 난다. 피는 왜 나지? 망치로 때렸는데? 여기 손이 좀 거칠거칠했나 봐요. 그래서 피나고 아프진 않은 것 같은데? 전체적으로 아픈데 딱 눌렀을 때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어요. 여기 손가락. 그래도 중지 손가락이 아니라서 다행이네. 제가 여러분들께 욕하는 게 아니어가지고. 참, 아침부터 피 보고 난리 났네. 여러분, 이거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사업은 하시려고 하시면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고 특히 모듈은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제 수평도 맞추고 포장을 해줄 건데 이게 제가 꼼꼼히 만들어도 수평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딱딱딱딱. 그러면 이렇게 살짝만 눌러도 수평이 맞아지거든요. 조립 연결구로 만드는 거라 이게 약간 가벼운 충격에도 조금씩 틀어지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모듈 특성상 어쩔 수 없고 이게 막 수평이 안 맞다고 해서 물건이 이상이 있는 건 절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평이 안 맞는다라고 하면 그냥 힘줘서 맞추시거나 아니면 그때를 대비해서 조절바를 드리는 거거든요. 조절발로 조절을 하시면 돼요.
언니 계속 뭐 먹으니까 나도 배고파. 뭐, 그거 어떻게 몰라? 그렇게 쩝쩝거리면서 비닐봉지 소리 내면서 먹는데 어떻게 몰라? 완성했어요. 색깔이 좀 안 예쁘게 나오네. 아이보리색인데. 여러분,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고요. 오늘도 배달이 있어가지고 출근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분이 오늘 사무실에 안 계셔서 사무실에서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사무실에 안 계셔서 비밀번호를 알려주셔가지고 문을 따고 들여다 놓고 올 생각입니다. 그래서 지금 급하게 만들러 왔어요. 아, 만들러 온 게 아니라 그, 그래서 가질러 사무실에 왔고, 그 지금은 그거 말고 다른 주문건들을 미리 포장을 해놓으려고요. 내일 택배 나가는데 혹시라도 제가 내일 아침에 이제 늦장 부리거나 아니면 또 다른 주문이 오늘 많이 들어오면 제가 못하니까 주문이 들어와서 제가 만들어서 나갈 수 있을 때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좋잖아요. 사실 그리고 다들 빨리 받고 싶어 하지 늦게 받고 싶어 하지 않으시니까. 다행히 간신히 제 차에 실려서 싣고 갑니다. 이제 떠납니다. 여러분, 차가 엄청 막혀요. 오늘은 저 혼자 왔거든요. 원래 남자친구랑 매번 같이 배달 다니다가 혼자 왔는데 차가 엄청 막히네요. 남자친구도 오늘 어린이날이지만 출근을 했어요. 근데 혼자 오는 게 <laughs> 나은 것 같아요. 남자친구가 운전해주는 게 너무 좋긴 한데 혼자 운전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노래 빵빵하게 틀어놓고 가니까 재밌어.
일 킬로미터 앞.
이렇게 하면 설치가 완료입니다. 이렇게 두고 이제 말씀드리고 가려고 해요. 편지도 썼어요. 똑같이 편지랑 사탕 넣고 갑니다. 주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이제 점검해. 됐지? 잘 있어 내 제품아. 안녕. 배송 끝나고 오니까 네 시 삼십오 분이네요. 집에. 이제 집에 왔으니까 뭐 해야 되지? 유튜브 편집 마저 하려고. 아니, 새롭게 편집하는 거구나. 오늘 영상 하나 올라가가지고 또 미리 편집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